안녕하세요, 프리샤 산부인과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샤산부인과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우리 외음부 레이저 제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제모랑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왁싱이랑 조금 다른 점이 어떤 거 있냐, 그리고 장단점이 뭐냐, 요거를 또 많이 물어보거든요.
음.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왁싱보다는 좀 제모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가사 <laughs> 아, 그쵸.
저는 대놓고 가성비가 이거는 영구적으로 안 나는 거 걔는 계속 뽑아야 되잖아요.
해보셨어요, 원장님?
에...
왁싱?
저는 왁싱은 받아보진 않았고 저는 이제 제모만 좀 해봤었는데 이제 아까 우리 민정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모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시술 받으면 거의 반영구적이다라는 게 일단 장점이고, 왁싱은 아무래도 지속적으로 좀 받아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한다 하면 제모 기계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하긴 하지만 왁싱에 비해서는 이 제모가 훨씬 피부에 대한 자극도 좀 덜하죠. 이 외음부 피부 같은 경우 다른 부위랑은 조금 달라요.
네.
피부가 좀 더 좀
맞아요.
연하다.
연하고 좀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왁싱을 아무래도 좀 계속하게 되면은 피부가 계속 좀 자극을 좀 받게 되죠. 그래서 염증이라든지 또 요새 또 많이 알고 계시는 뭐 ingrowing hair도 좀 생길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좀 살이 좀 늘어진다라고 해야 되나요?
음, 맞아요.
어쨌든
맞아요.
착착착 당기니까.
그러면은 또 제모를 하면은 이제 질염도 예방이 되고
음.
음.
방광염도 예방이 된다.
음.
혹은 오히려 나는 털이 있어야지 이게 예방이 된다고 생각한다. 우리 코털처럼 먼지를 막아주지 않냐.
그치.
그래서
막아줘야지.
음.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원장님 어떻게 <laughs> 생각하실까요?
내가 평상시 좀 질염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분비물이 아무래도 그 털에 좀 많이 좀
그치.
음.
끼죠.
끼죠. 그러면 이제 거기가 아무래도 습하다 보니까 세균들이 좋아하는 환경이 될 테고, 그러다 보면은 가려움증이라든지 따가움이라든지 이런 피부 자극 증상이 조금 더 더 심할 수는 있기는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만성적으로 질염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외음부가 좀 수시로 좀 가렵거나 그러신 분들은 좀 제모를 받으면은 이제 그런 증상을 완화시키는 그런 효과는 있다.
음.
꼭 질염이
음, 음.
음,
아니더라도 우리 눈 가렵듯이 그냥 외음부 자체가 자주 가려우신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헤어가 또 자극이 돼서 이 차적으로도 피부염이 오고 이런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그냥 이걸 한다고 피부염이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차적으로 가렵게 하는 원인은 좀 제거가 되니까 한번
음. 음,
음.
해보시라 얘기를 드리기도 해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보통 이제 뭐 왁싱도 그렇고 제모는 보통 한 사 주 정도 이제 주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간혹 원장님 이제 한 삼 주 텀 얘기하시는
음,
아, 삼 주마다 하셔야 돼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혹시 어떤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일까요?
우리 몸에 있는 거랑 좀 음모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음모는 조금 세요.
음.
겨드랑이 털이나 다른 데들은 텀을 막 두세 달마다 두고 한다 그래서 이게 도로 다 자란다든지 그런 게 좀 덜한데 얘는 정말로 한 사 개월, 오 개월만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와요. 한 번 제모를 했었어도.
음.
그래서 진짜 꼭 이게 사 주 텀 하는 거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특히 음모 같은 경우는.
음. 음.
음.
그리고 숱이 진짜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게 사 주도 조금 길 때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한 한두 회차?
음.
삼 회차까지는 그래도 좀 짧게 짧게, 근데 너무 짧으면 또 약간
음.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음.
피부 자극 돌아오는 그게 좀 있으니까 삼 주까지도 저희 얘기 드릴 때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원장님, 통증.
이게 이제
음.
모근을 태우는 원리로 제모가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제모 받을 때는 그때가 제일 모근이 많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안 아플 수는 없기는 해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대신에 이제 충분히 뭐 마취 연고도 좀 바르고 또 저희만의 또 이제 또 장비가 있는데 또 이렇게 좀 통증을 좀 덜,
음, 음.
플라지움, 그쵸.
그쵸, 덜해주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그나마 이제 통증은 조금 낫기는 하긴 한데 처음 받을 때는 그래도 좀 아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받으면 받을수록 좀 통증은 더 이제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뭐 통증과 관련해서는 특별히 뭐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된다.
음. 음. 덜 아프죠. 네. 처음 이런 거를 잘 받아보시는 분들은 아, 나 좀 아픈 것 같아. 근데 왁싱이나 이런 거를 해보셨던 분들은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네, 이런 반응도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원장님 보통 이제 몇 회 정도를 좀 추천을 하실까요?
모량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한데 우선은 기본 오 회.
오 회 정도 하시면은 대부분 거의 만족을 하시는 것 같고, 이제 그 이후에 어, 상황에 따라서 뭐 일 회씩 뭐 필요할 때마다 하셔도 되고, 근데 진짜 좀 모량이 많으신 분들은 한 십 회 정도는 좀 추천을 드리기는 하긴 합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제모의 그 후에 이렇게 관리하고 아니면은 뭐 주의사항 같은 거 좀 어떤 거 있을까요, 원장님?
아무래도 이제 피부 자극이 열이 좀 됐기 때문에 피부들이 좀 약해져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로션 같은 거, 이제 보습 같은 거 좀 신경 많이 써주시면 좋으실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laughs> 오늘 관계해도 되나요?
아무래도 이게 열 에너지가 가해지다 보니까 이제 사람마다 다 피부 타입이 되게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조금 너무 좀 약간 울긋불긋하게 좀 올라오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네. 소음순하고 수술할 때 이제 제모를 같이 할 수 있는지.
소음순을 했으면 제모를 해야 또 그 예쁜 소음순이 또 <laughs> 빛을 발하기 때문에 네, 저는 같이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음. 음. 네.
실질적으로도 저희가 먼저 얘기하기 전에 같이 해달라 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네.
네.
평상시 많이 궁금해하시는 외음부 레이저 제모 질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음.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외음부 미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